같이 y는 삼 엑스와 y는 x가 이루는 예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. 자, 지금 보통 보면은 <clears throat> 우리가 결국 두 직선이 이루는 끼인각에 대한 값을 구하라고 한 거잖아. 그럼 얘는 원점 영, 영이고 이런 문제에서는 그냥 임의 한 점 잡아줘. 예를 들어서 x가 일이야. 이렇게 되면 요 점의 좌표 뭐가 돼야 돼? 일, 일. 요 점의 좌표는 일, 삼이 되겠지. 그러면 요 삼각형에서 결국 좌표를 안다라는 건 세 변의 길이를 다 하는 거와 같은 거고요. 이 길이는 원점과 일, 사이 거리니까 얼마? 루트 십. 이 길이는 루트 이. 이 길이는 얼마? 이가 되겠지. 그럼 코사인 변형 공식 코사인 세타는 이 곱하기 양쪽에 있는 애들이야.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십. 그대로 루트 이의 제곱, 루트 십의 제곱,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될 거고, 그럼 사 루트 오 분의 십이에서 사 빼는 거니까 얼마야? 팔 맞나? 그래서 답은 오분의 이 루트 오가 되겠다라는 얘기지. 이해갑니까?